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이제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8월 4일, 며칠째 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8월 중순이 지나면 김장 배추를 파종하거나 모종 심는 시기가 다가오는데요. 배추를 직접 재배하셔서 김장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김장밭 만들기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대략 중부지방 기준으로 김장무는 8월 20일경 씨앗 파종을 시작하고, 김장 배추의 경우 씨앗 파종은 7월 말에서 8월 초에 파종하여 8월 중순부터 9월 초 사이에 모종을 정식하게 됩니다. 밭에 나가기가 무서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김장 작물 재배를 위해서는 지금 밭 만들기 준비를 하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퇴비나 화학 비료의 가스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최소 2, 3주 전에는 밭 만들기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럼 김장 채소 밭 만들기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장 채소는 산성 토양을 싫어합니다. 따라서 밭 만들기 시 가장 먼저 해 주셔야 할 것은 파종 3주 전 퇴비보다 석회고토를 먼저 뿌려주고 땅을 뒤집어 줘야 합니다. 10평 텃밭 기준으로 석회고토 5, 6kg 정도 뿌려주고 흙과 잘 섞어주어 땅을 중화시켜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모종 심기 2주 전쯤 퇴비를 3포에서 4포 정도 넣고 밭갈이 작업을 해주시고, 파종 1주 전에 복합비료 2kg과 붕사 50g, 토양 살충제를 넣고 밭 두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붕사가 부족하면 무속이 비거나 검게 되기도 하고 배춧잎은 검은 반점이 생기게 됩니다. 요즘 자급자족하기 때문에 화학비료를 넣지 않고 재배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화학비료를 넣지 않고 퇴비만 넣고 재배하는 경우에는 퇴비 양을 더 늘려서 밭 만들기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배추나 무를 재배하다 보면 가장 많은 영양 결핍 증상은 칼슘 결핍과 붕소 결핍입니다. 따라서 붕소와 칼슘이 들어있는 미량 요소 비료를 파종 1주 전에 넣고 밭갈이를 해주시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김장배추와 김장무는 초기 생육이 아주 중요합니다. 배추의 경우 초기 생육이 왕성해야 결구가 잘 되기 때문에 밑거름이 아주 중요합니다. 밑거름 골고루 넣고 밭을 잘 갈아 두둑을 만들어서 재배하시면 됩니다. 또한 배추나무는 재배 과정에서 충분한 물이 필요하지만 배수 또한 잘 되어야 합니다. 물의 양에 따라 자라는 속도도 다르고 결구 상태도 달라집니다. 김장채소는 밑거름을 잘 넣고 밭을 만들어 물을 충분히 주고 두세 번의 웃거름을 주고 재배하면 되는데, 초기 애벌레 등의 방제에 신경을 쓰면 웬만하면 재배가 가능합니다. 두둑 만들기는 다음과 같은데요. 두둑 높이는 20cm 이상으로 해주시고, 두둑 넓이는 한 줄 심기는 45cm, 두 줄 재배의 경우 60에서 70cm 이상으로 두둑을 만들어 주시고, 무 재배할 두둑은 깊이 갈아서 돌들을 골라내고 흙을 곱게 해주셔야 무가 똑바로 곱게 자랍니다. 김장 배추와 김장무 심으실 분들은 이제 밭 만들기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미리미리 밭 만들기 준비를 하셔서 좋은 밭을 만들어서 김장 배추와 김장무 맛있게 재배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